9월 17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겨자씨와 같은 이런 믿음을 설명을 하시면서 이런 믿음만 있다라고 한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겨자씨와 같은 이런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나병 환자의 치유를 통하여서 보여지게 됩니다. 오늘 10명의 나병 환자, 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사장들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가 깨끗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즉, 이 나병 환자들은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행했을 뿐인데 그 믿음으로 고침을 받게 되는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명 중 한 사람만이 돌아왔는데 감사하고 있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명 중 한 명만 이제 예수님께 나왔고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즉 구원으로 이르는 이런 믿음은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런 그 믿음의 역사는 10명에게 동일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영원 구원의 역사는 건강한 믿음을 소유한 한 사람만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작은 믿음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작은 믿음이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겨자씨만한 이 믿음, 작지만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세상에서 실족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실족케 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온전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이 겨자씨만한 이 작은 믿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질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놀라운 역사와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믿음으로 하루의 일과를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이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오늘까지 믿음의 삶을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 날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